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가스 가격은 강보합으로 마감하여 겨우 1.6불대를 탈환했습니다. 가스 가격이 손익분기점에도 미치지 못함에 따라 체사피크 에너지는 20%의 가스 감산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주중에는 1.8불까지의 급등 랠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후반으로 가면서 재고 우려와 함께 랠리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펀더멘털 자료를 좀 더 분석해보겠습니다. 재고는 62빵피트만큼 감소했습니다. 지하 재고 보유량은 58%로 2월 재고로는 여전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프를 보면 현재 재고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5년 평균치와 작년보다 높은 수준이며 5년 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재고 감소량 역시 5년 내 최저치였습니다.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난방 수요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과잉 재고에도 불구하고 1불대의 가격은 여전히 비정상적으로 싸다는 것을 통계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날씨는 여전히 가스 가격을 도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체적으로는 평년보다 따뜻한 기온이며 서남부 지역 일부만 평년보다 약간 추운 정도입니다. 전기 생산에 투입된 가스량은 작년과 같은 수준입니다. 지역 난방 수요는 5년 내 최저치를 경신하면서 감산에 대한 이슈를 상승 랠리로 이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LNG 수요는 여전히 견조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럽은 꾸준히 미국의 가스를 LNG 형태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지하자원이 거의 없는 일본과 대한민국 또한 미국 LNG 주요 수입 국가들입니다. LNG는 현재 가격뿐 아니라 미래 가격을 지탱해주는 주요한 요인입니다. 가스 현물 가격입니다. 최저 1.3불, 최고 2.5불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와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금일은 장 시작하자마자 가스 가격이 5% 이상 올랐습니다. 체사피크 에너지의 감산 소식에 다른 업체들도 감산에 동참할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연가스 가격이 2불 아래로 떨어지면 채산성이 좋지 않은 가스전들은 가동을 멈추거나 폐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공급이 줄어들면서 가격은 오르게 되고 수요와 공급 원리에 따라 적정 가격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시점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로 보아야 할 시점입니다. 언제나 시장은 과잉 반응을 합니다. 한때 원유 선물 가격이 마이너스까지 떨어져서 전산 시스템 오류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원유 ETF에 투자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남들보다는 조금 더 과감하게 냉정하게 투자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번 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